자, 칠 번 문제도 우리 구월 모평에서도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 그때 눈치를 챘었습니다. 아, 수능에서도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를 내겠구나라는 것 한번 확인을 했었는데요. 음, 지금 보면 A 도선과 B 도선이 있고 지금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근데 어느 쪽 흐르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각각으로부터 떨어진 A점, B점, C점이 있고 지금 각 한 칸의 길이는 이제 정사각형으로 L식이에요. 그런데 A 위치에서는 자기장이 마이너스 사 비 제로고요. 그 다음 B 위치에서는 플러스 오 비 제로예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나 플러스는 자기장의 방향이겠죠. 문제에서 보시면 수직으로 어떻게 음, 나오는 쪽이, 이게 지금 나오는 쪽이, 나오는 방향이 플러스고, 그렇다는 얘기는 마이너스는 그죠? 들어가는 방향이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의 방향이 결정되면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기역부터 쭉 보시면 A의 전류 방향 찾는 게 있고요. 또 전류의 세기는 A랑 B랑 어느 것이 더 크냐, 그걸 이용해서 C점에서는 자기장 세기가 얼마냐까지 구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전류의 방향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로 상당히 많이 난감해하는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이 그냥 자연스럽게 전류의 방향을 정하세요. 어, A는 이렇게 흐른다고 해야지. 그리고 그때 전류의 세기도 없으니까 아이에이라고 해야지. 선생님, 만약에 이거, 이거 틀리면 어떡하죠? 괜찮아요. 틀리면 우리가 넣은 그런 값에 마이너스 부호가 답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아, 나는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이거, 이거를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마이너스를 보고 얘를 반대 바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B의 경우에도 우리 그냥 가볍게 위쪽으로 흐르겠다, 흐른다고 하자. 그리고 이때 전류의 세기를 아이비라고 하자라고 정한 다음에 시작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이비를 풀고 났는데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아, 내가 방향을 잘못 정했구나. 반대로 뒤집기만 하면 되죠. 그게 바로 물리에서의 음의 부호의 방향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결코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단지 좀 복잡하죠. 왜냐하면 두 개의 도선이 점 세 개를 가지고 좀 문제를 풀어내야 하니까요. 자, 한번 해봅시다. 먼저 A점부터 가죠. A부터, 여기 A부터. 음, A는 우리가 A, 그 도선 A의 전류가 이와 같이 플러스 X 방향으로 간다고 한다면 엄지를 이렇게 두게 되면 위쪽에서는 나오고요. 아래로는 들어가죠. 그죠? 들어가는 방향은 마이너스 부호예요. 따라서 여기 있는 small a에서는 A에 의해서 들어가고요. 들어가고 K, K가 물론 필요하지만 선생님은 안 쓸게요. 일이라고 합시다. 어차피 상수니까요.
또 L만큼 떨어졌죠. 여러분 L 데리고 다닐 겁니까? 아닙니다. L은 그냥 일로 놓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엘이 되면 이라고 집어넣고 삼엘이면 삼이라고 집어넣으면 되죠. 따라서 K도 일, L도 일 해주고 나면 아주 심플하게 아이에이만 남죠. 그죠? 그 다음 B에 의해서는 자, 엄지를 쭉 세우면 왼쪽에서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들어가니까 B에 의해서도 마이너스, 그리고 이번엔 두 칸이니까 이분의 아이비라고 쓰면 되겠죠. 그것이 얼마? 마이너스 사 비 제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B는요. B에서는 자, 여기입니다. B에서는 A에 의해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으니까 플러스로 쓰고 두 칸이니까 이분의 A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 음, 그 다음 B에 의해서는 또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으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얼마? 음, 아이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것이 오 비 제로입니다. 이 두 개의 도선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것이 여기 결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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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호를 다 플러스로 만든 다음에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가 우리 이를 곱해서 아이에이 플러스 이아이비는 이오십 비 제로 한 다음에 자, 요거 빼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식과 여기 있는 이식을 우리 빼주면 A, A 지워지고요. 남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삼, 그죠? 이분의 삼 아이비 마이너스 육 비 제로 이렇게 나오죠. 결국 다시 또 한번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삼하고 요거 이가 되니까 결국 아이비는 얼마? 그래요? 사 비 제로입니다. 그리고 지금 부호가 뭐 나왔어요? 플러스 나왔죠. 그 얘기는 아, 우리가 만든 방향이 제대로 정해졌었구나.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나왔다면 아, 이건 마이너스 Y 쪽이었겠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전류의 방향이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하나 정해놓은 다음에 문제를 아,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아이에이를, 아, 아이비가 사 비 제로인 걸 집어넣게 되면 우리 아이에이를 구해낼 수 있고요. 아이에이 값은 이 비 제로 이렇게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여기도 플러스 값이니까 우리가 제대로 방향을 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역 A의 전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야. 그죠? 제대로 정했기 때문에 부호가 플러스가 나왔겠죠. 두 번째, 니은 전류의 세기는 A가 B의 두 배가 아니라 오히려 B가 A의 두 배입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하고요. 디귿 C에서의 자기장 세기는 얼마냐? 자, C에서의 자기장 세기는 C는 여기에요. A에선 한 칸, B도 한 칸인데 A는 지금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건 우리 마이너스죠. 따라서 아이에이. 그죠? 근데 아이에이가 지금 얼마? 이비 제로잖아요. 따라서 이비 제로 A 거, 그다음 B 거. B는 이렇게 해서 나오는 방향이죠. 나오는 방향은 플러스. 그리고 사비 제로 하면 이비 제로가 바로 C점에서의 자기장의 방향과 색입니다. 자, 그렇게 풀어주시면 음, 자기장은 이비 제로다. 맞는 말. 결국 기역, 디귿, 옳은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